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안녕. 마이크 확인만 좀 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지금 출발한 지 1분 만에 첫 포인트에 왔습니다. 히트. 이건 좀 맞아요. 오, 잘 나오는데? 이건 좀 맞고. 오, 사이즈 좋아. 아, 10스타는 욕인가요? 히트. 아, 이건 쭈. 아니요, 이건 쭈예요. 와, 제 채비는 저 영상에 제가 편집해서 올려두었고요. 이렇게 밑에 애자 달고 꼬임가지 채비에 애기 달고 하고 있고요. 정확한 채비 모양은 제가 영상으로 편집해서 올려두었으니까요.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크나크낙 naknak.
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쭈를 준비하면서 제가 항상 쭈꾸미 낚시를 할 때 사용을 했던 요 오징어 감은 애자를 만드는 조금 더 쉬운 방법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려고 합니다. 매우 매우 간단하고 매우 매우 쉬우니깐요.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자기 전에 찍는 거라 잠옷이네요. <laughs> 자, 일단 제일 먼저 준비해야 되는 거는 사용하실 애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오징어 준비해 주세요. 냉동실에 오래 방치되어 있던 이게 사실 몇 년 된 오징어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케이블 타이. 빠밤. 다이소에 가시면 다양한 전선 소품들이 있는 코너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15cm짜리와 10cm짜리 케이블 타이를 비교해 보면 헤드와 폭은 같고 길이만 다르기 때문에 저는 15cm짜리를 주로 사용합니다. 제가 길이가 조금 더 긴 아이로 준비를 하는 이유는요, 실질적으로 짧은 아이와 긴 아이가 이렇게 헤드 부분이나 폭 부분이 크게 차이가 없어요. 10cm짜리를 구매하시면 요 정도가 되는데 여기 끝에 꼬랑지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감아가지고 고정을 시킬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안 남아요. 그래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이렇게 길게 내가 편하게 손을 돌릴 수 있는 15cm 정도 되는 타이를 추천을 드리고, 자, 제일 중요한 건 요 애자에 감을 수 있도록 재단을 잘 해주는 건데, 사실 어림잡아서 하면 돼요. 어림잡아서 하면 되지만 보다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둘레 6cm 정도가 나오고 폭이 이제 애자 폭은 한 2cm 정도가 나오는데 이 빨간색 몸통이 조금 보여지는 게 좋다고들 많이 해서 저는 폭을 1cm 정도로 조금 좁게 잡아서 하는 편입니다. 저는 이렇게 1cm 폭이라고 생각을 하고 요런 머리 부분도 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로폭이 나오는 쪽을 활용을 해서 잘라줍니다. 단 감으실 때 끝단에 요 나달거리는 부분 있죠. 요 부분은 항상 꼭 깔끔하게 재단을 해주세요. 끝말림이 있는 부분을 그대로 사용을 해보니까 이 위쪽에서 물의 저항을 많이 받아서 약간 나풀거림이 감도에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오징어의 위아래 부분은 폭이 이게 좁게 남았다고 하더라도 깔끔하게 재단을 해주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대략 6cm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 이제 감아주시면 되는데 여러 번 했을 경우에는 손에 익어서 큰 상관이 없는데 처음 하실 때는 요 애자 바늘에 잘 찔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령을 말씀드리면 애자를 뒤집어서 잡아주세요. 요렇게 머리가 밑으로 가게 잡아주시고 요 상태에서 오징어를 감으시고요. 끝까지 재단이 되면 참 좋겠죠. 오징어의 사이즈를 내 맘대로, 내 입맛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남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생겨도 크게 문제가 안 되더라고요. 실제로 사용을 해봤을 때. 그래서 요 비는 공간에 맞춰서 요 케이블 타이 헤드 부분을 맞춰주시고 이렇게 돌려주십니다. 요 상태에서 잡아 당기시는데 그냥 대충 잡아 당기시고요. 여기서 요령은 손으로 하시려고 하지 마세요. 그럼 손에 이 바늘에 또 찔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꼭 그냥 요 니퍼나 뭐 펜치나 뭐 상관없습니다. 쉽게 잡으실 수 있는 걸 잡으시고 위아래를 딱 잡고 요렇게 당겨주시면, 그 이유는 이 애자가 물속에 들어가면은 얘네가 불기 시작을 하면서 이게 물의 저항을 받으면서 이게 미끌려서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됐다 생각했을 때 힘보다 훨씬 더 세게, 진짜 단단하게 단단하게 꽉 조아 주셔야 나중에 사용하실 때 요 오징어가 빠져나오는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됐다 생각되시면 이제 가위로 뿅! 최대한 짧게 잘라주시면 끝입니다. 어때요? 쉽죠? 굉장히 쉬운데 이런 자잘한 요령을 모를 때는 진짜 저도 고생 많이 했거든요. 이게 막 찔리기도 되게 많이 찔리고. 자, 이렇게 한 통이 완료가 되면 다시 이렇게 짠! 완성! 짜잔! 오늘도 이렇게 촬영하면서 세 통이나 감았네요. 너무 쉬워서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팁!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안녕! 3, 2, 1, 나크나크낙 naknak! 안녕!
아우, 이 뭐야 이거? 불가사리인가?
불가사리. 풀리는 힘도 아깝다. 이놈의 불가사리. 어, 뭐야? 쭈랑 같이 왔어. <laughs> 쌍거리. <laughs> 쌍거리. 쌍거리.